너 여기서 뭐하니? 발레 안 가고?
물어볼 게 있어요.
뭔데? 뭔데?
정말 엄마, 지금까지 저 1등.
응, 엄마가 만들었어.
엄마,
넌 내 딸이니까. 내 딸은 최고여야 하고 엄마는 또 내 딸을 그렇게 만들 의무가 있으니까.
그럼 저는요? 지금까지 제가 목숨 걸고 한 노력들은요?
그래서 의심 안 받았잖아. 예나야, 아무 생각 말고 지금처럼만 하자. 나머지는 엄마가 알아서 할게. 너는 유정이 같은 애랑은 달라. 너는 서명주 딸이라는 선택을 받았고 그에 맞는 혜택을 누릴 자격이 차고 넘쳐. 솔직히 엄마는 더 해주고 싶어. 예, 말 나온 김에 너 유정이 걔 그만 정리해. 1년이면 충분히 잘 데리고 놀았어. 아, 솔직히 엄마는 화가 진짜 많이 났어. 아니, 감히 그따위 애가 내 딸을 누르고 전교 1등?
유정이 나쁘게 말하지 마세요.
뭐라고?
저 유정이 데리고 논 적 없어요. 제 친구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.
방금 친구라 그랬니?